용서하지 않겠다.
저의 역할을 다하겠어요.
악의 손길은 모두 처단하겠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진 않을래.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이게 방울 소리가 날 텐데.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방울 소리가 날 텐데.
여기다!
이게 방울 소리가 날 텐데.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두려운 건 없다. 내 어깨에 용들이 지키고 있는 한.
대화로 해결하면 안 될까요?
짐은 만족할 생각이 없다.
힘을 합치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진 않을래.
내가 앞서가겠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나의 숙제.
스스로를 믿으세요.
짐은 만족할 생각이 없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다면 너도 싸워.
정찰 시간이야. 가자, 까마귀들.
쉽지는 않겠어요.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전부 다 숨어도 소용없어. 신의 권능!
행복을 당신에게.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전부 다 권능!
숨어도 소용없어.